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의 예방을 위해 마스크 착용하기, 30초 손 씻기를 생활화해 주시고 생활 속 거리두기를 위하여 의료기관 방문, 직장 출퇴근 등을 제외한 불필요한 외출, 노래방, PC방 등 다중이용시설 이용을 가급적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서울 이태원을 방문하신 분들은 속히 검사를 받으시기 바라며 자가격리 장소를 무단으로 이탈하시면 처벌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열차 내에서는 안전한 지하철 이용을 위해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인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Inhun. Inhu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下一站，
인원, 인원.
请右边车门下车。
まもなく駅。
인원, 인원.
お出口は右側です。
출입문 닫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열차 내에서는 휴대전화 벨소리를 진동으로 바꿔주시고 휴대용 기기로 영상을 보거나 음악을 들을 때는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반드시 착용하여 다른 고객에게 불편이 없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On the train, change your phone ringtone to vibrate and wear earphones when using portable devices. Thank you.
各位乘客，你们好，在列车上，请将手机铃声改为震动，使用便携式设备时请佩戴耳机。谢谢。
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車内では携帯電話をマナーモードに設定の上、携帯用機器を利用する際はイヤホンを着用してください。ご協力お願いいたします。
이번 역은 청룡, 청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heongryong. Cheongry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下一站，
청룡, 청룡,
请右边车门下车。
まもなく、
청룡, 청룡.
駅。お出口は右側です。